개로 다시 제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구미 오공단 분양하기 어렵지요. 그런데 저희들이 그걸 무력화시켰습니다. 원하는 대로 열여섯 개 업종이 오공단에 들어옵니다. 오공단 기필코 입주를 완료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면에 대해서요 믿어주시고 자유한국당을 믿어주시고 밀어주시고 이철우를 찍어주시고 이양호를 찍어주시고 우리 도의원 시의원들 여러분들이 밀어주시면은 다시 구미를 재건하고 젊은이들이 모여들고 구미 삶의 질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친환경 도시 분명히 건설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지난 정권에서 최순실이라는 그 대도 먹지 않는 여자한테 자유한국당이 당했습니다. 당한 것보다 잘못했지요. 반성했습니다. 앞으로도 할 것이고요. 저희들 한국을 탈퇴해서 민주당의 이 독주를, 이 폭주를 막을 수 있는 지역이 바로 구미에서 시작입니다. 자, 모 후보는, 여당 후보는 새마을가를 없앤다고 합니까? 합니다. 구미가 어떤 데입니까? 보수의 심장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생가가 있는 곳이고 역사가 있는 곳이고 살아 숨쉬는 지역이 바로 구미입니다. 저희들은 그거를 지켜야 할 것이고 이거를 더욱더 빛내서 구미가 관광, 역사, 공업도시, 친환경 도시로 만들어내는 그러한 책무가 저희들한테 있습니다. 저희들 그거를 분명히 해낼 것입니다. 여기 계시는 시민 여러분, 당원동지 여러분, 같이 자유한국당이 구미에서 굳건하게 뿌리를 내려서 민주당의 독선을 막고 다시 한번 구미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는 그런 오늘의 이 연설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들이 열심히 할 테니까 꼭 밀어주실 거죠? 이철우 꼭 밀어주실 거죠? 이양호 꼭 밀어주실 거죠?
네.
도의원, 시의원 꼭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그러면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